이거 코치분들 죄송하지만 보는 우린 개꿀잼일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거
죄송해요.
<laughs> 저의 매니저 친구랑 사설 게임에서 요거 저거 잠깐 테스트 좀 해볼까요? 라인하르트의 방벽에 이 우클릭의 점착폭탄 어, 스플래시 데미지가 어떻게 들어가나 좀 보죠. 보죠. 안 들어가네. 방벽 막힌다. 방벽이 다 막히네. 어, 방벽이 다 막혀. 모든 공격은 방벽에 막히네요. 이건 맞겠지? 이건 맞네. 방벽 뒤라. 에코 발소리 안 나네요. 안 나네. 아! 튕겨진다. 튕겨져. <laughs> 변신 중에는 해킹이 안 된다는 말이 있다고? 내가 복사했을 때 솜브라 go go. 내가 궁 써서 복제하면 아, 해킹해보세요. 해봐.
Adaptive circuits engaged. 솜브라.
뭐야? 되는데요?
좋지 않아요.
당하는데? 아, 그치. 변신 안 풀리네. 그대로네, 그냥. 아. 잠깐만. 라인 해봐. 라인 방벽에도 두 배 들어가나 보죠.
저와 함께 집중하시죠.
똑같네. 사백칠십오. 그러면 팔백으로 내려보자. 되네. 이거 봐. 방벽이 되지, 지금. 어, 맞네요. 색깔이 바뀌어. 방벽에도 되네. 방벽의 체력이 절반 이하일 때도 디피에스가 이백으로 올라. 그러니까 이제 방벽 몰빵 때릴 때도 막 이제 방벽 점사 같은 거 선수들은 한단 말이에요. 방벽 점사를 막 때려놓고 이제 금 쫙 갔을 때 그냥 이거 이 긁으면은 장 터지겠네.
집중하세요.
맞돌도 돼? 맞돌 판정도 있어?
망치 나가신다.
아니, 아니 색깔 봐. 어?
인격 매트릭스
어? 어? 무적 판정이야. 설마 풀릴 때? 아니지? 그냥 옆으로 옆으로 비껴나간 거 아니야? 풀릴 때 살짝 무적이 있어요. 아, 어마무시하네. 정크랫 패시브 궁금하다고? 오케이.
Adaptive circuits engaged. 정크랫. 인격 복제 완료.
아, 중매는 안 터지네. 중매는 안 터지네요. 시간 다 될 때쯤 초월.
Adaptive circuits engaged. 제냐타.
와, 진짜 봐.
눈동자로 들어가시.
아, 바로 풀리네.
인격 매트릭스 완성 자유비행 개시.
바로 풀리네요. 그래, 이게 맞지. 이거 발동되는 건 에바지. 안 바뀌어. 이렇게 나오네요. Hero select dis, 이거 disabled by echo. 궁으로, 궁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바꿀 수가 없대.
Adaptive circuits engaged.
그럼 맥클이 됐어.
맥크리.
근데 왜 체력이 적어졌지? 아, 복제라 그런가? 그러게 스킨까지 복사하네요. 이건 진짜 좀 독특하네요. 진짜 특이한 캐릭터 하나 나왔네. 복제? 송 하나 복제되냐고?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Adaptive circuits engaged.
뭐야?
디바.
뭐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송하나 복제하면은 디바로 돼?
Adaptive circuits 디바.
디바로 되네? 메카로 되네? 홀리. 초월을 쓰는 중에 야타? 오케이. 초월 중에 야타.
Adaptive circuits engaged.
안 되네. 이건 안 됨.
제냐타.
그러니까 그냥 그 영웅을 복사하는, 복사하는 거지 그 상황을 복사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Adaptive circuits engaged. 시메트라.
맞아지나 이거한테? 와, 이거 뭐냐? 느낌 이상하다 이거. 그럼 얘 때문에 중복 영웅이 될 수 있어. 얘 때문에 중복 영웅이 다, 아, 없어지네요.
인격 복제 완료.
없어진다. 차옥이 남아있었어? 뭐야? 없어지는 것도 있고 안 없어지는 것도 있고. 아까 밥은 안 없어졌고. 그러면 토르비욘 포탑도 안 없어지는 건가? 이거 봐. 와! 아, 궁, 어, 궁?
인격 매트릭스 원상복귀.
뭐야? 아! 안 없어져.
인격 매트릭스 원상복귀.
야, 씨.
에코 온라인.
어? 이건 약간 버그인 것 같기도 하고요.
不许走。
빙벽, 빙벽. 와.
인격 복제 완료.
뭐야? 눈보라는 다 써주고 들어간 거 아니야? 빙벽은 사라졌는데? 너무 빨리 간 거 아니야?
인격 매트릭스
이건 남네. 이건 남네. 이거 봐. 이건 남아.
접근 금지. 접근 인격
남는다. 맞냐 이거? 맞네. 근데 좀 빨리 사라지는 것 같은 기분도 있고, 끝까지 남아있는 게 아니라 약간 빨리 사라지는 기분, 기분적인 기분이 드는데?
접근 금지. 접근 금지.
드네. 약간 그 지속 시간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궁이 끝나고 한 밑으로 내려올라나? 목소리 봐. 아, 돌아오네요.
인격 매트릭스 원상복귀.
돌아와. 아, 저... 어?
인격 매트릭스 원상복귀. 에코
뭐야? 그대로 남아있네.
저항을 멈추십시오.
봉고, 꼼짝마.
인격 복제.
봉고 남는다. 야, 봉고 남는다! 야, 이거 아닌데? 아, 빨리 사라지네. 빨리 사라지네요, 그래도.
잘 지내시죠?
뭐 인사하니까 이 목소리는 이거야. 어. 아, 터지네.
인격 매트릭스 원상복귀.
터진다. 그만. 복제.
Adaptive circuits engaged.
몇이야?
윈스턴.
몇임? 오백이야? 만피로 되네? 홀리. 지금 그 녀석의 복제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영웅에 대한 복제기 때문에 체력은 만피로 되네요.
원상복귀. 에코 온라인.
그러니까 상대 라인이랑 우리 라인이랑 막 싸우다가 우리 라인이 질 것 같은데 갑자기 상대 라인으로 복제하더니 갑자기 라인하르트가 더 나오는 거지. 와우! 개멋있겠다. <laughs>
Adaptive circuits engaged.
와, 야, 이게 되네?
망치 나가신다.
봐, 풀리면 뽕도 사라지네. Good.
활성화.
이렇게 쭉 올라가서 여기서도 돼. 사거리가 쩔어서.
Engaged.
우왕! <laughs> 어? 적용되네요?
저와 함께 집중하시죠. 처리했어요.